제가 또 한 소리 해요, 직원한테. 예. 저는 어디서도 들려? 저 구석에서도 전화벨 소리가 들리는데, 그러면 원장은 잘났고 직원들은 못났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, 자, 제가 집에 가면은 소리가 들릴까요?
안 들리지.
집에 가면 하나도 안 들리거든.
안 들리지.
왜 안 들릴까요?
글쎄요. 왜 안 들려?
집에 가면은 제가 이 귀의 전원을 꺼버리거든.
그렇지요.
예. 일부러 끄는 게 아니고 뭐예요?
아니, 관심을 안 두는.
여기 와서 에너지를 다 소진하고 가니까 집에 와서는 더 이상 뭐예요? 물이 넘쳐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은 뭐예요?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제일 불행해? 의사, 한의사 부인이 제일 불행하다니까. 남들이 볼 때는 야, 진짜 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좋겠다 하지만은 그렇지 않아요.
그렇지.
실제적으로는 그렇지 못한 가정들이 많고, 또 보니까 이게 좀 그렇지만은 이렇게 술집이라든지 이런 데 갔을 때 제일 망나니 하는 게 뭐야? 의사나 변호사나 이런 사짜 돌림들이 많대. 왜 그러냐? 남한테 뭐 하기 때문에.
스트레스 많이 받아서.
예, 예. 좀 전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죠. 호스트바에는 누가 많이 온다고 그래요? 예, 서비스하는 쪽이 많이 온대. 왜? 본인이 열심히 하니까, 열심히 일한 당신 뭐예요? 열심히 또 대접받고 싶으니까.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럼 그게 어떤 마음이 돼야 되느냐? 아, 제가 여기 직장에서 일하는 게 어떤 면에서는 이 주인의식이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여기 직장에서 열심히 돈 똑이 올라가지고 열심히 하기 위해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마음이 되겠어요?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. 하지만 그게 하루 이틀은 할 수 있고 1년, 2년, 10년은 할 수 있겠지만 20년, 30년은 힘들 것이다 이거죠. 또 내지는 그 사람의 목적은 부자가 되는 게 목적이라면 부자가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겠어요? 한의원을 문 닫겠어요? 어떻게 계속 하겠어요?
계속 할 거야.
체력이
이왕이면 한의원 좋으니까 차려놓고 부원장 맡겨놓고 원장은 뭐 출타하겠지.
체력이 살을 때까지만 해.
근데 이제 요즘 얼마 전에 이제 한의사 모임에 갔는데 그 한의사 60이 되신 이제 한의사 원장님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. 우리의 평생 직장은 뭐다? 한의원이다. 자, 몇 살에 은퇴할까요?
은퇴.
뭐,
나이가 없어요.
예, 나이가 없어요. 그래서 뭐다? 우리는 90세에 은퇴하자. 다시 말해서 영원한 현역으로 살다가 오늘 열심히 진료하다가 퇴근했는데 집에서 밥 먹다가 또는 자다가 뭐예요? 그냥 가자.
그럼 좋지.
이런 한의사가 되자 이거예요. 제가 거기서 뭘 먹었겠어요? 감동을 먹었어요.
그렇지.
저도 예전에는 집사람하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알콩달콩 얘기하면서 내가 한 60대까지만 일하고 나머지는 그냥 놀러 다닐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언제까지 해야 돼요, 한의원을?
90자니까.
예, 제가 계단 올라올 수 있을 때까지 저도.
체력이 따라줄 때까지 하면
그러니까 몸이 따라줄 때까지. 그러려면 제가 저한테 어떻게 돼요? 키로 에너지를 부어 넣어줘야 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얘기가 좀 길었는데, 그러니까 어떻든 제가 얘기했잖아요, 그죠?
그렇지.
소명의식, 사명감이라는 거는 단순히 남들이 볼 때는 결과적으로 돈을 보고 쫓는 거랑 어떻게 돼? 열심히 성심껏 즐거워서 하는 거랑은 비슷해요, 모습은. 하지만은 그 결과는 다르다는 거지. 어느 순간 돈이 목적이 되는 순간은 뭐예요? 환자가 환자로 보인다, 안 보인다?
안 보인다.
안 보인다는 거예요. 저는 그래도 뭐예요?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뭐 한때는 그렇기도 했겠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이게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당당한 거고 큰 소리 치는 거니까 오늘 하루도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여러분들이 뭐예요? 아까 얘기했지만 직원이 모았던 마음으로 주인의 의식을 가지고, 또 환자도 뭐예요? 어떤 면에서 여러분들이 치료의 객체가 되면 안 돼요. 원장님, 나 좀 고쳐주세요. 말이 반듯한 말이지만 실제적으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원장님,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원장님도 한번 원장님 믿을 테니까 한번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시죠. 뭐 이렇게 해야지. 그리고 단순하게 몇 번 맞으면 낫는다, 몇 번 약 먹어야 돼요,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, 낫을 치료는 언제까지 해야 된다?
나한테.
나을 때까지. 아셨죠?
네.
예. 자.